외상, 타박, 추락, 교통사고, 얻어맞거나 떨어지거나 교통사고, 특히 교통사고로 눈과 머리를 콱 부딪히는 경우 눈 내 뼈도 부러지게 되고, 그래서 뼈가 눈이 함몰되게 되고 머리도 다치면서 두개골도 함몰되게 되면서 뇌출혈, 뇌 여기서도 출혈이 생기게 되고 눈 출혈, 눈 주변에도 피가 터지면서 신경이 3번, 4번, 6번 뇌에서 내려오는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 사시, 복시의 근원이 되고, 신경 쪽으로 가는 혈류 공급이 출혈로 인해서 쾅 터지면서 터진 피가 신경으로 가는 혈관에 콱 넘치면서 신경으로 혈액 공급이 안 되게 되면, 신경으로 혈액 공급이 안 되게 되면 산소와 영양분이 혈액을 통해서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신경이 손상되면서 안 보이게 됩니다. 시력 장애, 이렇게 해도 안 보이고 헤드라이트 갖다 대도 안 보이고 이렇게 해도 안 보이는 대광 반사라고 합니다. 빛에 대한 반사도 없고 움직임에 대한 반사도 없으면 신경이 손상, 또 출혈로 인해서 또 외상으로 인해서 신경이 손상되게 되면 대광 반사에도 반응이 없는 시력 장애의 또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사시 복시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.